진짜 크다. 근데 약간 느낌도 눌러 담은 느낌이야. <laughs> 한 박스 안에 안 들어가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3장 갖고 오는 거.
네. 아, 나까지 안 오겠구나.
내 텀에서 끝날 것 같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고.
네. 참외부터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완전.
고기가 스테이크 느낌인데?
어.
우와, 버섯도 있다.
뒤에 잔디랑 기가 막힌다.
무슨 추원해가지고.
아, 언제 이렇게 큰 거야? 머리랑 몸이랑 언제 이렇게 커진 거야?
그 상황 악화되면은 이런 전시관은 다 폐쇄 조치했잖아.
아, 너무 시원해.
앞에 물도 있어서 좋네.
응.
참외 같은.
<laughs> 엄지발가락은 왜 들고 있는 거야?
응. 힘이 빡.
힘이 다.
반대뿌리.
안개 뿌리. <laughs>
7시 반에서 8시 사이에 있는데요.
Interior, two gas giants, Jupiter and Saturn, and two ice giants, Uranus and Neptune. Now, right in the middle of there, there's at 60
긴 꼬리를 흩날리며 나타나는 혜성. 인류는 오래전부터 이러한 모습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날마다 수달.
오, 응.
수달.
귀여워.
너구리. 꽝. 여치.
<laughs> 방아깨비.
방아깨비.
역시 소리는 고란인가?
맞네, 소리는 고라니네.
장수풍뎅이. 넓적 사슴벌레.
<laughs> 오빠 신났어.
우리 공장 같은 거 막 먼저 하고 나중에
응. 어, 한 구역에 공장을 막 해볼까?
점점 빼서 나무로 바꿔.
지어져라, 지어져라.
어떡해.
동물이 도망가야겠다. 나무.
나무,
오, 오, 농사하는 사람들이 생겨났어.
나무, 나무, 나무,
오, 동물들이 나타났어.
나무.
오, 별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네, 계속 계시면 조금
<laughs> 보여? 조금.
볼 수 있어.
어른분들은 이제 한 번씩 한두 번씩 밟아보는데 어린애들이 나중에 하거든요.
<laughs> 저 정신세계가 어려가지고.
<laughs>
<laughs> 잡아!
검색 깜짝 놀랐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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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오.
너무 말하겠지만.
네, 이제 출발해도 될까요?
네.
출발합니다.
어떻게
혹시나 이제 그만 타고 싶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여자친구분 이 정도인데 남자친구분 옆에 타셨으면.
우와.
커피인데 왜 이렇게 흘러내리는 커피 이런 거 나오잖아.
아,
흘러내리는 진짜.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밥을 넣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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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도 되는 거야.
진경이.
맛있다.
비벼서 먹으면 돼.
모닝와이드 매스컴이 극찬한 전통 맛집.
진짜 이것만 먹어봐요.
아,
2009년에 나온.
사장님, 앞접시 하나만 주세요.
두부가 어마어마하게 많.
멀기도 하거니와 근무 환경이 너무 안 좋았어. 언제 어느 날 갑자기 말레이시아 출장 가.
귀여워. 헤라. 어쩜 색깔도 보라하고 이 색깔을 이렇게 했냐? 도망가지 마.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
콩달콩.
총알. 뱅. 먼저 캐릭터가 있는데 보안관이 있고 무법자가 있고 배신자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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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부관도 있거든. 근데 넷이서 할 때는 부관은 빼고 와야 돼. 부관은 보안관을 도와주는 거야. 근데 보안관을 뽑은 사람은 오픈을 자기가 갖고 싶은 스킬?
음, 음, 음,
스킬 카드인 거야. 이거는 보고서 선택할 수 있어. 그리고 가져간 카드 옆에 총알 개수가 있잖아.
음, 음, 음,
4개면은 목숨 4개부터 시작할 수 있고 그 4개 숫자에 맞춰서 카드를 계속 가지고 있어야 돼. 4개가 넘으면 버려야 돼. 이런 파란색이 들어가는 것도 감옥 말고 이런 스킬이 써있는 파란색도 다 장착.
음, 음,
이거는 뭐냐면 누가 뱅으로 공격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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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이 카드 더미를 살짝 봐서 하트가 보이면 빗나감처럼 처리가 되는 거야. 뱅을 안 맞아. 근데 깎는 게 없으면 목숨 또 없어.
그러면 내가 또 뱅을 하면은 빨간 두 장으로 막고 뱅 카드 사용한다고 하면은 내가 뱅을 했을 때 그 사람은 두 장으로 막아야 되는 거야?
충격이야. 뱅은 한 번만 있었어. 응. 아, 그러네. 아, 제 장착이 저거였구나.
한 장 버리라고.
나?
어.
거지다.
그리고 나서 다시 뱅.
그치. 그럼 난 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음. 뱅.
빗나감.
두 장으로.
아, 그럼 안 내고 그냥 죽자.
음.
마지막 남은 목숨. 끝.
끝.
얘 정체가 무법자였을 거야.
음.
왜냐면 이상해 씨가 배신자였거든. 배신자.